리얼 라이브 락TV.
자, 네. 자, 이 코미디 공화국의 말입니다. 참 보다 보다 못해서, 이 자한당이라는 이 당이 말입니다. 이 자한사로 가고 싶어 하더니, 뭐 어찌됐든 간에 이 황세모의 헛발질, 뭘 해도 지지받지 못하는 일이 또 벌어졌습니다. 자, 유튜버로 이 데뷔를 했는데요. 색소폰을 불면서 유튜버를 할 정도로 이 한가한가 봅니다. 정치 짬밥이 적어서 그런가, 이거 뭐 하는 짓마다 말입니다. 미숙함이 돋보이는데요. 그 밑에 사람들 좀 제대로 좀 하라고요. 아니, 할 게 없어서 이런 것을 합니까? 그것도 할 일 많은, 정말 할 일 많은 제1야당 공당의 당대표라는 사람이 유튜브에서 재롱잔치 하겠다는 겁니까? 나라를 위해 정치하는 게 아니라, 아니 무슨 연예인이 되고자 하는 겁니까? 정치를 하려는 것입니까? 자리가 사람을 만들지만 그 자리에 어울리는 사람이 그 자리에 앉아야지 돋보인다고 했습니다. 누울 자리 보고 발을 뻗으라는 말이 있듯이 말입니다. 어쩌면 저렇게 정무 감각이 없는지 동네 통반장만도 못한 이런 사람이 대표로 있는 이 자한당, 그런 자한당의 그런 대표 황세모 믿고 따르고 지지하더니 어떻게 살림살이 좀 나아지셨습니까? 자, 헬기가 추락하는데 말입니다. 이 색소폰을 불어대는 이 사람, 이게 뭐 자한사의 말이죠. 주지 스님인가요? 황삭발, 또는 뭐 국민 밉상, 또, 나모 씨는 표창창 주고 뭐 공천 가점 주니 많이 하고 말이죠. 이 대가리 민 사람들한테는 공천 가점을 주니 어쩌니 저쩌니 하고, 하더니 바지 훌러덩 내리고 팬티 보여주는 엉덩이 쇼질에다가 참 제1야당이라는 이 야당이 참 과간입니다. 투쟁할 줄도 모르고 감각도 없고 뭐 저런 사람이 이 당대표요 원내대표요 저러니 이 조국 사태 때 말이죠. 이 삭발한 후에 뭐 지지율이 조금 올라가더니 말입니다. 완전히 도로아미 탑을 지지율이 폭락을 했습니다. 아이고 이럴 때 말이죠. 아이 그래 아이고 색소폰 어디 갔나 어디 갔나 어디 갔나. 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색소폰 제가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제가 자, 예, 이 황세모가 불렀던 말입니다. 색소폰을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제가 그대로 흉내낼게요. <laughs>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죠. 이거 참, 이거, 자. 이거 말입니다. 아이고, 이거 오랜만에 또 불러봤더니 이거 잘 안 되네요. <laughs> 이러면서 이 색소폰 쇼를 했는데, 이러면서 말입니다. 유튜버에 데뷔를 했는데, 아이고 참 한가합니다. 자, 이 바람에 말입니다. 뭐 이 바람에 그런 것은 아니지만 때를 맞춰서 헬기가 추락했는데 이런 쇼를 갖다가 제1야당의 대표가 이런 영상을 딱 내보내놓는 동시에 지지율은 말입니다. 오히려 민주당이 40%를 회복했고 이 자한당은 조국 취임 이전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자, 민주당과 한국당의 지지율이 보름 만에 격차가 2배로 벌어졌다는 소식입니다. 자, 더불어민주당과 자유한국당과의 지지율 격차가 조국 사태 이전으로 도로아미 타불이 돼버렸는데요. 여론조사가 이 결과가 1일 나왔습니다. 1일. 월요일날 항상 나온다 그러죠. 목요일하고. 자, 월요일은 한국갤럽, 또 자, 목요일에는 리얼미터 이렇게 나온다고 했는데, 자, 자한당 지지자들은 말입니다. 아이고, 내가 너한테 기대했던 내가 한심하다. 이런 댓글도 올라오고 원성이 자자합니다. 자, 지난달 18일 발표된 한국갤럽 여론조사에서 민주당과 한국당의 지지율 격차는 9%포인트로 한 자릿수로 좁혀졌습니다. 이 락TV에서도 방송해드렸잖아요. 자, 2주 만에 다시 17%포인트 차로 완전히 빵 벌어졌습니다. 빵. 자, 이는 한국당이 조국 사태 이후에 내년 총선까지 이끌 전략 마련에 실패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디테일하고 자세한 소식 락TV에서 알려주고 싶지도 않고 궁금하신 분들은 말입니다. 중앙 여론조사심의위원회 이 한국갤럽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뭐 이거 뭐 한국당 지지율 말하게 생겼습니까? 솔직히 지금 자유한국당 지도부들이 제대로 하는 게 뭐가 있습니까? 문재인 정부 대충 비판하고 말입니다. 뭐 장애 집회 좀 한 거 빼놓고 뭘 한 게 있어요, 뭘. 박근혜 대통령의 박자도 말도 못하고 박근혜 대통령 덮고 가자 과거사다 하고 말이죠. 출당 조치시키고 하는 이런 당이 지지율이 올라가겠습니까? 자, 정치개혁도 검찰개혁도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 서거날을 탕탕절이라고 떠들어대면서 망언 막말을 해대는 광주 교육감에 대해 어떤 조치를 했고 어떤 행동을 했습니까? 우리 공화당이 광주까지 가가지고 두들겨 맞을 각오를 하고 광주까지 가가지고 말이죠. 광주 시민들하고 한판 붙을 기세로 광주에 가서 그거 할 때 자한당 도대체 뭐 했습니까? 자, 자한당 지지자들이 뭐 우리 공화당이 뭘 하냐? 의원 뭐 한 명, 한 명이 아니다. 참, 그 홍문종이가 굴러가가지고 뭐 두 명이지 참. 뭐 이러면서 뭐 두 명 있는 정당이라 디스하다가 뭐 뭘 해도 몇 프로도 안 나오는데 뭐 하면서 또 디스를 하다가 그럼 박정희 박근혜 대통령이 능욕을 당할 때 그 많고 많은 112명의 의원들 뭐 하고 있었습니까? 뭐 하고 자빠져 있었습니까? 언제는 의원수가 모자라고 부족해서 탄핵시켰답니까? 뭐 일단 뭉쳐서 의석수 많이 차지해서 박근혜 대통령 석방시킨다고 했던가요? 기가 차고 얼척도 없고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정말 이 기회주의자, 위선자, 배신자, 살모사들이 똘똘 뭉쳐있는 그런 당을 어찌 용서할까요? 탄핵 세력 털고 가라 그렇게 알렸건만 오히려 유승민까지 끌어들이려고 말입니다. 생쇼에다가 난리를 하고 있습니다. 뭐 차라리 잘 된 거죠. 뭐 유승민도 데리고 오고 뭐 다 데리고 와라. 다 데리고 와. 다 데리고 와서 말이죠. 뭐 쓰레기는 쓰레기들끼리 분리수거 확실하게 해야 한다고 봅니다. 자, 탄핵에 대해서 오늘도 홍문종 대표님이 탄핵에 대해서 잘못한 거 있으면 잘못을 빌어라. 그래야지 다음 결과가 나온다 하는데도 말이죠. 뭐 아이고 뭐 이 손바닥을, 야, 자, 여러분 손바닥 이렇게 들어보세요. 손바닥. 자, 이렇게 되고 아이고 하늘이 안 보이네. 하늘이 안 보여. 하늘이 안 보여 말이죠. 이러고 있는 겁니다.
잠시 눈을 속일 수는 있고 국민의 눈을 가리고 바보로 만들 수는 있으나 침묵하고 있는 다수는 표로서 반드시 심판하리라고 봅니다. 국민을 말이죠, 개돼지로 보며 조롱하며 무시하는 놈들은 꼭 망하게 돼 있습니다. 잠시 가려질 뿐이죠. 자, 자한당 지지자들의 여론조사에 따르면 70% 가까이가 우리 공화당 지지자들은, 자, 자한당이 70% 가까이가, 예, 우리 공화당 지지율은 100%가 특히 우파 국민의 대부분 박 대통령이 석방돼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뭐 묻는다고 말입니다. 묻혀지는 게 아니고 잊는다고 잊혀지는 게 아닙니다. 이 자한당의 지지율 폭락, 폭락, 폭락입니다. 자, 그동안에 그러고 보니까 말이죠. 이 지지율 좀 올라간다고, 아, 이게 입이 헤벌레하게 올라가가지고 말이죠. 아이고, 우리 당이 이제 총선에서 이제 승리할 것 같아 하면서 떠들어대던, 아, 이 김모 의원, 또, 아이고, 누나, 누나, 누나 하다가 요즘은 내가 언제 누나라고 했어 하던 이 윤모 의원. 표정이 어떻게 됐을까 상상이 드는데요. 아마도 똥 씹은 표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리얼 라이브 락TV.